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아, 제가 얼마 전에 그 삼프로티비에서 위메이드, 그 피투이에이의 굉장히 대장주인 위메이드 장영국 대표님 인터뷰를 보고서 그 뒤에 제가 그 관련해서 취재했던 얘기들에 대한 얘기들을 같이 해봤어요. 그러면서 그 최근에 뭐 게임을 중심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 사실 블록체인이라는 거를 뭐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이제 와서 또 <laughs> 블록체인이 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좀 좀 어색하기도 하면서도, 그러면 이것이 문제가 있느냐, 왜 미래기술이냐라는 것을 실제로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해를 할까에 대해서도 좀 잘 모르겠어요. 최근에 제가 그걸 또 취재하면서 되게 경험했던 부분은, 뭐가 다 미래기술이라고 잘 얘기하다 보니까 뭐가 아니라고 말하기도 좀 뭐하고 그렇다고 말하기도 좀 뭐하고, 오히려 이거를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오히려 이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이 뭐 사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면은 도대체 지금 블록체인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블록체인을 어떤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는지를 약간은 좀 비판적인 관점에서 보고 계신 분을 좀 모셨습니다. 예자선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자선입니다. 금융 전문 변호사고요. 얼마 전까지 핀테크 회사에서 일하면서 여러 가지 금융이나 아니면 핀테크 관련 업무를 실제 실무를 검토하고 담당을 했었습니다.
아, 제가 변호사님 프로필 봤을 때 참 좋았던 게, 그러니까 지금 이 비즈니스를 이제 블록체인 제가 개발하는 분들하고도 얘기를 좀 많이 해봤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일단 언어가 잘 안 맞아. 그러니까 제가 금융이라든지 뭐 일반적인 사람, 그러니까 사용하는 언어들을 함께 얘기를 했을 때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보라가 인플레이션율을 올리겠다 이 얘기가 제가 아는 인플레이션율은 그게 아닌데, 이걸 사실 인간적인 용어로 한다면은 더 많이 발행해서 팔겠다. 근데 그분들은 또 그런 식으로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변호사님은 그 업계에도 계셨었고 뭐 금융 쪽 전문가시고, 그리고 그 업에서 비즈니스에 대한 법률적인 검토도 하셨다는 것이 제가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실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가 좀 됐는데, 블록체인에 관련해서 원래 그쪽 일을 하셨던 건 아닌데 왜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네, 제가 근무했던 회사에서 블록체인을, 코인을 직접 사업을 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저는 결제, 송금, 포인트, 인증 이런 업무들, 실무들을 이제 진행을 하는데, 금융이라는 게 당연히 들어가려면은 송금도 돼야 되고 전자상거래가 기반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같이 돌아가야 되다 보면 같이 검토를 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거를 어느 날부터 블록체인으로 슬슬 하나씩 다 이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결제, 송금, 인증도 하고 포인트 뭐 교환, 그다음에 저희가 처리하는 개인의 정보 관리 이런 걸.
어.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뭐길래 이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공부 차원에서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블록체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블록체인 자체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세요?
아, 네. 근데 제가 저도 이제 이거를 보고 놀랐는데, 제가 다른 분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정보를 취한다고 하면은 인터넷이나 이런 이제 글을 읽고 정보를 취하게 되잖아요. 이제 실제 서비스를 하려면 저는 아무래도 사업자 관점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뭔가 서비스를 한다면 뭘 보기 시작하냐면, 아, 이 기술로 어떤 실제 뭐가 가능해서 어떤 편의를 제공하느냐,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 이제 사업적으로 이걸 만들어내려면 사업적 제휴 관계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쵸.
혼자서 서비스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은행이랑 연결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사업적인 계약을 어떻게 짜, 짜고, 그 다음에 이걸 함에 있어서 제도적으로 지금 뭐가 문제거나 이런 게 있는지 그거를 보게 되는 거죠.
음. 법률가시니까. 예.
이거를 한꺼번에 보, 보는 이제 것이 어, 직업이다 보니까 제가 저, 처음에 블록체인을 볼, 볼 때도 이제 막 검색, 검색을 해봤을 때 뭐 이것도 할 수 있다 저것도 있다 앞으로 새, 신기술이다. 결국 그런 말을 듣다 보니까 그거는 사가지고 있으면 좋다. 가지고 있으면 좋다는 소비자 측면의 얘기만 하는 거더라고요.
코인. 예, 예.
그렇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근데 이게 도대체 이걸로 서비스를 어떻게 하나, 사업자가 사업자의 비즈니스 구조가 누구랑 제휴를 해서 돈을 저렇게 받은 돈을 어디다 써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 거지, 그걸 같이 보는 그 습관이 돼 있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일을 봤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는 이제 결론적으로 그냥 코인을 만들어서 뭐 결제한다, 뭐 한다, 게임에 쓴다 이러긴 하지만 사업자가 처음에 이제 프로그램에서 코인을 발행해서 가지고 그거를 현금화하는 사업이다.
코인을 현금화하는 사업이다.
그쵸?
블록체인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일단 쫄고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그 블록체인의 개념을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요.
네네.
저도 이게 몇 년 동안 뭐 블록을 만들어가지고 뭐 분산해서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그런데 그게 어떻게 결제 서비스를 하고 뭐 인증 서비스를 하고 뭐 이게 갑자기 뭐 대출도 하고 막 그런다는데, 내가 들었던 건 뭐 데이터를 여러 군데 분산한다고 들었는데, 뭐 요새 보면은 내가 운영 프로그램도 다운받을 데도 없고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헷갈리는데, 이 블록체인의 개념 관련해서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블록체인이 처음에 만들어졌던 거에서 개념이 변형되었기 때문에 블록체인이라고 말을 하, 하는 현상들이 다 달라서 더 헷갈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어쨌건 탈중앙화라고 해서 중간 처리자가 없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 프로그램에서 전산 코드에 뭐 백 개, 뭐 이백 개 이렇게 내용을 써놓고 인터넷 주소처럼 각자 지갑을 만들어서 자, 일로 보냈다, 절로 보냈다, 이거를 기록을 하는 거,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기록을 해야 그게 이제 어디 몇 개가 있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기록만 돼 있으면 되는데 그 기록을 중앙에서 처리하는 거 없이 그 아무나 그 프로그램을 깐 사람들이 자기 컴퓨터에 다 똑같이 저장하고 있자.
예, 예.
이게 블록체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열 개면 열 개, 뭐 백 개면 백 개가 해서 이 중에 절반 이상이 이게 뭐 백 원입니다.
그쵸? 네.
그럼 이건 진짜 백 원인 거고, 그 옛날에는 은행이 이건 백 원입니다라고 해줘야만 백 원이었는데 은행을 빼고 한 백 명에서 한 오십 명 이상이 어 이거 백 원 맞아 라고 인정해주면 백 원.
그쵸, 그쵸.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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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이제 탈중앙화의 기본적인 스킴이죠.
그쵸. 근데 이제 이게 실시간 기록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 여러 군데서 내려오는 여러 가지 거래 기록 있잖아요.
예.
A가 B로 보내고 B가 C로 보내고 막 이런 기록을 탁 이천 개씩 모아가지고 일 번 블록, 그다음에 이 번 블록 이렇게 다 같이 저장을 하고 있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불, 다 똑같은 블록을 저장하고 있으니까 기록이 통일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러고 이제 이 블록을 저장을 하고 있는 컴퓨터에다가 이제 이 블록을 일 번 블록을 만들고 이 번 블록을 만들고 할 때마다 프로그램에서 또 자동적으로 코인을 만들어서 인센티브를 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블록을 자기가 만들어서 보상을 받으려고 참여를 하는 거죠.
예.
이제 정,
음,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은행이 그 업무를 해주고 우리한테 수수료를 받았는데 은행이 사라져버리니까 어딘가에 기록을 해줄 사람이 필요한 거고 그 기록을 그 사람이 왜 해주냐라고 보니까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코인이라는 걸 주게 된 게 비트코인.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더리움은 어떻게 다른 거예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주고받은 거를 서로 이렇게 한 개 줬다, 두 개 줬다 이러면서 돈 대신 쓰려고 만들어다 보니까 비트코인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는 거기에 비트코인을 몇 개 보냈다라는 것만 기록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예, 예.
근데 이더리움은 거기 프로그램을 조금 이제 다른 언어를 써가지고 블록 크기도 약간 키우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어떤 다른 사람이 다른 코인, 여러 가지 코인을 발행하는 거를 기록해 주는 거예요.
예. 비트코인은 내가 예 변호사님한테 비트코인 얼마나 보냈다는 것만 기록이 되는 거고 이더리움은 내가 예를 들어서 순우코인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순우코인을 예자선 변호사님한테 보냈습니다라는 기록을 이더리움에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무조건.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이더리움이라고 하니까 이제 원래는 그, 그거를 블록체인 그 네트워크 프로그램 자체를 만들지 않고 이더리움에서 개발해 놓은 프로그램 안에 들어가서 순우 코인 백만 개 이렇게 딱 입력하면 그 당시 마침 천이 번째 블록이 만들어지는데 순우 코인 백만 개 발행됐다라는 게 그 이더리움의 참여자들이 그 블록에다 기록해 준단 말이에요.
예. 그쵸. 예.
근데 기록을 하실 때는 이더를 지급하셔야 돼요. 기록을 요청할 때는.
예, 예, 예.
음. 아까 왜 비트코인을 주는 걸 기록할 땐 자기 비트코인을 좀 내놔야 되잖아요.
예, 예.
이더리움을 위해서 내가 순우코인을 발행했다는 걸 기록하려면 이더를 사가지고 거기 기록을 요청할 때 내 전자지갑을 만들어서 순우코인 백만 개 기록 요청을 하면서 내 이더를 좀 내놔야 되는 거죠.
예. 예. 변호사님, 그러면은 제가 순우코인을 만드는데 나는 블록체인 방식이 아니에요.
네네.
근데 순우코인을 만들 때 이더리움을 활용해가지고 순우코인을 만들면 이더리움에 기록이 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거기다 했으니까 저는 블록체인 사업자예요?
어, 그래도 일반적으로 블록체인 사업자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블록체인 위에 내 코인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블록체인 사업자가 되기 위해서 블록체인을 구현할 필요는 없는 거네요. 제가 예를 들어서 코인을, 순우코인을, 우리 발경제 코인을 만들까?
그렇죠.
발, 발경제 코인을 만드는데 발경제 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만든 다음에 이 코인이 이제 생겼잖아요.
<laughs> 발경제. 네, 네. 네.
그러면 그 코인을 이제 어떻게 팔아야 할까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블록체인 사업자라는 게 딱 정의된 게 아니라 블록체인 mainnet을 만드는 비탈릭 부테린처럼 큰 완전히 재벌급이 있는 거고, 나는 직접 그 프로그램 짜기는 좀 그렇고 그 프로그램 이용해서 순우코인 만들어야지 하는 순우코인 하는 사업자도 블록체인 사업자, 뭐 거래소를 하는 사람도 블록체인 사업자.
네.
이거 굉장히 블록체인 사업자라는 거는 그 이제 블록체인의 방식으로 데이터를 기록하면서 거기서 그런 비즈니스의 종사자들을 폭넓게 블록체인 사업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 이게 바- 비트코인은 재단이 없이 자기들이 그냥 거래를, 거래를 체결해주면 생겨나는 코인이 있는 거고, 그 코인을 가지고 하는 거고.
음. 음. 이제 거래를 기록해주면.
예, 근데 이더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을 처음 만들 때 일단 재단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불특정 다수의 그 참여자들이 이걸 checking을 해주면 코인이 생겨나는 구조고, 그 다음 뭐 다른 방식도 그때 아까 설명해 주신 것 좀 해주세요.
예, 네, 네. 네, 그런 거죠.
음.
이더리움 어쨌거나 mainnet을 돌리면서 뭔가를 기록해 주는 거죠.
예, 예,
이오스도 똑같아요. 이오스도 다른 사람의 코인 발행을 내가 기록해 주겠다. 이더리움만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 와라. 이렇게 한 거죠.
예,
그러면서 얘는 차별화 포인트를 뭐를 뒀냐면 우리 말도 많고 번거롭기만 한 채굴 작업을 없앴어요. 사실 채굴 작업이 뭐냐면 아까 불특정 다수자들이 참여해서 같이 기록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서로 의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실시간으로 뭐 중앙에 처리하는 것도 아니니까 일 번 블록, 이 번 블록, 삼 번 블록 이렇게 각각의 블록을 한 번, 한 개씩만 만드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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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하나의 블록은 그럼 누가 만드는 걸 인정해 주냐? 제일 먼저 만드는 사람을 인정해 준단 말이죠. 서로 지금 그걸 만들어야 보상을 받으니까 만들기가 너무 쉬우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번 천일 번째 블록에 퍼즐, 천이 번째 블록에 퍼즐, 이렇게 퍼즐을 붙여서 그 퍼즐을 먼저 딱 채워 넣으면, 퍼즐에 맞는 숫자를 채워 넣으면 천일 번 블록 만들었습니다.
예.
이제 천이 번 블록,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천이 번, 그게 채굴이에요. 그 퍼즐을 풀어서 그 안에 넣는 걸. 왜냐하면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일을 하는데 하나는 데이터를 기록하는 일을 하는 게 있는 거고, 그러면 어떤 데이터를 먼저 기록할까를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해야 되니까 그 밑에다 퀴즈를 집어넣은 거죠.
네. 음. 그쵸. 몇 번 블록을 하나씩.
그러면 그쵸.
음.
그럼 그럼 그 퀴즈를 제일 먼저 푼 애의 기록이 블록으로 되는 건데, 그러면 기록하는 컴퓨팅 파워가 있는 거고 문제 푸는 컴퓨팅 파워가 있는 거고, 이거를 순서 때문에 문제 푸는 게 있는 거지, 순서가 정해져 있다면 문제를 풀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예,
왜냐하면 사실 기록하는 건 별게 없잖아요. 그냥 그 프로그램을 저절로 모아서 쫙 이렇게 블록의 몸통과 머리를 만들어 주는데, 그 서로 지금 이걸 블록을 하나 만들면은 비트코인이 보상으로 주는데, 이번 블록은 내가 만들었다라는 걸 하기 위해서 이 번호의 블록에는 요 문제를 풀어야 돼. 이렇게 블록이 붙여 있고 그 공백을 채워놓으면 프로그램에서 아, 이게 맞췄구나 검증이 되면 제일 먼저 이제 맞추면 얘가 블록이다.
예, 예.
천일 번 블록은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그 문제를 푸는 게 엄청난 파워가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동으로 코인이 생기고, 예.
왜냐하면 이 문제를 푸는 게 진짜 어떤 계산이 아니라 우연의 원리에 의해서 그 숫자를 맞추는 거니까 막 일 번부터 계속 입력을 쫙 해가지고 딱 맞으면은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럼 기록을 하는 행위라는 것에 들어가는 컴퓨팅 파워 별개로 퀴즈를 푸는데도 컴퓨팅 파워가 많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게 엄청난 거죠. 엄청 비효율적이죠.
예.
기록 자체도 모든 블록을 모든 컴퓨터가 똑같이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사실 분산원장이라고 하지만 분산이라는 말보다는 지, 중복 원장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세월이 오래됐으니까 굉장히 기록할 게 많겠지만 그게 지금 일이 아니라 이 퍼즐을 풀어야 되는데 이 퍼즐은 아까부터 이렇게 단순 계산으로 아, 아무거나 일 번부터 입력해보면서 거기에 맞는 숫자를 찾는 거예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빨리 많이 입력할수록 좋잖아요.
예.
컴퓨터를 여러 대 붙여가지고 수십 대를 붙여가지고 서로 막 동시에 입력을 해야 찾을 확률이 크고 이거는 열심히 저장해줬다고 돌아오는 보상이 하나도 없어요.
예.
무조건 일 등에 보상을 올인해주기 때문에 안 하려면 안 하고 하려면 그냥 확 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뭐 만 대 이렇게 있는데 만 대가 똑같이 다 기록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그걸 다 먼저 풀어가지고 기록을 올렸어요.
네. 네. 네.
그럼 얘네들도 다 기록하고 문제 풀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럼 얘네들은 그냥 다 버리는 거예요? 그, 그동안 했던 일을?
걔네들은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만, 만 번째 블록이 완성이 되면 에이씨 하고 만 번째 블록을 자기도 붙여놓고 만 일 번째 블록을 다시 시작하는 거죠.
예. 그럼 그건 그, 그건 다음 문제잖아요, 그거는.
그렇죠. 다음 문제를 시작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니야, 나는 이거 인정 안 하고 내가 만 번째 블록 나 혼자 만들고 있을 거야 라고 해도 소용이 없는 게 이게 블록은 일 번, 이 번, 삼 번 순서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이 번 블록은 독자적으로 만들 수가 없고 일 번 블록이 완성된 일 번 블록의 정보를 값을 이용해야 퍼즐을 풀 수 있어요.
예. 음, 예.
그리고 삼, 예, 그러다 보니까 얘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만 번 블록을 남이 만들었는데 자기 혼자 만 번 블록을 열심히 만들어 봤자 먼저 만들어준 블록을, 만 번 블록을 남들이 인정을 다 해놓기 때문에 아, 만 번 블록 만들었다고 돌리면 사람들이 만 번 블록은 그 구천구백구십구 번째 블록의 정보를 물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예.
지금 만들어진 거잖아요. 근데 이미 남이 만든 만 번 블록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블록의 정보를 물고 있어야 유효한 거예요. 근데 내가 옛날
그러니까 그게 블록의 순서를 잘 맞추려고 이게 이 사람 저 사람이 뭐 내가 만 번, 내가 만 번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만 번이 확정이 되면은 나머지 만 일 번째는 만 번 정보를 가지고 새로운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얘기.
응. 아, 네. 그쵸. 네네. 만 번, 그래야 만 일 번 정보의 퍼즐을 풀 수가 있어요.
음.
그래야 블록에다 탁 붙일 때 이 마지막 블록의 정보랑 검증을 해서 이게 맞아야 탁 붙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비트코인에서는 이게 더 많은 컴퓨터가 그러니까 두 가지죠.
블록. 그래서,
이게 똑같은 정보를 다 같이 풀어야 된다는 것에 문제가 하나 있고, 그리고 그 퍼즐을 풀기 위해서 들어가는 컴퓨팅 파워가 너무 많다는 게 비효율적이라.
음, 음. 네네. 음. 네네.
그럼 이오스는 어떤 방식으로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랬더니 이제 이거는 사실 해시, 퍼즐은 이건 순서를 정하기 위한 오늘 작업일 뿐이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참여자는 아무나 참여하되 이오스는 거기까지는 퍼블릭의 정신을 유지하지만 이번에는 블록은 네가 만들자.
예.
이거 이번 블록을 만들 애들을 정하는 거예요.
어, 그럼 나머지는 안 해도 되는 거네?
몇 개를. 네, 블록 프로듀서라고 그걸 정해요. 정하다 보니까 그냥 걔가 만들면 그게 만 일 번째 블록이 된다고 치면 다 같이 가- 저장을 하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채굴을 할 필요가 없죠.
어, 예.
지금 퍼즐을 풀기 위한 막 컴퓨팅 파워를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그렇죠.
기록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컴, 채굴이 어렵다 쉽다를 일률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 등으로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남보다 빨리 하려고 누가 하나 운동화를 신기 시작하니까 누가 거기다 또 뭐 제 엔진을 달고 막 이러면서 이게 경쟁이 된 거니까 그 퍼즐 문제만 없애버리면 그냥 이번 블록은 원래 내가 만들고 했으니까 내가 만든 걸 다 같이 돌리고 있으면 되니까 전혀 그 체급 작업 없이 그냥 똑같이 transaction이 내려오면 받아서 그걸 그 프로그램 룰에 따라 기록해서 그, 그 만들기로 한 블록 프로듀서가 만든 블록을 다 저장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블록을 쌓아 나가는 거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오스랑 똑같은데 채굴 작업만 없앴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그렇네요. 예. 근데 어쨌든 걔네들은 블록을 자기가 생성을 하면 코인을 생성받는 거는 맞는 거고 똑같은 거고.
그쵸.
예.
근데 이제 비트코인은 이랑 이더리움은 응.
어, 근데 봐요. 아, 근데 잠깐만요. 이게 우리가 프로듀서가 너가 이걸 해 라고 하면서 코인이 이제 생성되는 개념이 있고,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있었잖아요.
예. 예. 아, 아, 네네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생성해서 코인을 만들어주는 거고, 그러니까 이더리움도 만들어주는 게 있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오스 같은 경우는 프로듀서가 이걸 정해주잖아요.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네가 블록 만들어.
음, 네네.
그러면 이게 코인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 만든 걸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뭔가를 기록을 하면 처음엔 기록이 있어야 되니까 맨 처음에는 기- 개발자가 자기 앞으로 코인을 하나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예.
그래서 비트코인은 오십 비트코인을 가지고 시작했고 이더리움은 엄청 많이 뭐 <laughs> 네, 칠천이백만 그래서 이때까지 나 채굴로 만들어진 블록체인보다 더 그 비트코인보다 아니 이더리움보다 더 많은 이더리움을 가지고 시작을 했죠.
칠천이백만 개라고. 예.
그러면 그래도 내가 가진 건 내가 가진 거고 내 주소에 들어와 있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기록을 하면서 이제 프로그램에서 생기는 걸 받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오스는 뭐냐면 이오스도 맨 처음에 개발한 사람이 자기 재단에서 잔뜩 가지고 있고 이건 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록하는 사람들한테도 줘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이거는 매년에 매년 재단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 이번에 뭐, 뭐 이걸 몇 개를 발행을 하자. 뭐 십 퍼센트를 발행을 한다. 뭐 이렇게 해서 그 발행한 거를 이제 기록한 사람한테도 주고 뭐 자기도 가지고 또 그 거기 참여한 제휴사들한테도 주고.
그러면은 이 transaction을 처리하는 보상으로 해서 생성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몇 개를 그냥 재단에서 우리가 올해는 뭐 백만 개를 더 만들게요.
네. 네, 네.
그리고 transaction 하면 제가 드릴게요. 이런 개념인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그냥 프로그램에서 블록이 생성되면 자동으로 띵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블록이, 그러니까 누군가 인위적으로 새로 발행을 해줘야 되죠. 근데 이더, 이오스 재단에서 내가 맨 처음에 잔뜩 가지고 있는 거를 나눠줄 것인가?
예.
아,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건 자기가 그건 가지고 팔면 되니까 이제 매년 새로 생성을 하는 거죠. 근데 명분은 있으니까. 왜냐하면 이 기록에 참여하는 자들한테 줘야 되니까. 이더리움은 블록이 만들어질 때 자연적으로 생성되지만 우리는 그런 과정이 없으니까 그 우리가 그 채굴에 상응하는 보상을 주기 위한 코인을 신규 매년 발행하겠다. 이렇게 해서 발행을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채굴이라는 과정은 없어지고 재단, 그러니까 그러면 코인이 자동 발생이 안 되니까 재단이 우리는 이만큼 발행하자고 약속을 한 다음에 그 코인을 그냥 준 거네요.
네. 네. 네네. 이렇게 주는 거죠.
어. 그러면은 그 다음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나요?